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 알문조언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실전 모양입니다. 실전에 종종 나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실전에서 이런 모양이 나왔다. 너무 가볍게 끝내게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. 미세한 바둑이다 하면은 여기서 바로 역전이 될 수 있는 좋은 찬스가 되겠습니다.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지금 이런 데서 이렇게 젖혀서 끝내게 하면은 예, 이어지면 그만입니다. 요 정도는 당해줘도 어, 백이 충분하겠죠? 아, 이 정도로는 이 역전을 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어떤 수가 있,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는 바로 이쪽을 젖힙니다. 젖혔을 때 이건 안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이음, 이윽고 잡으러 가면은 이거 잡아서 이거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욕심, 아이고 욕심 부리다가 돌이 다 죽게 생겼어요. 이건 안 됩니다. 그래서 백은 여기서 안 이을 재간이 없습니다. 이때 어떻게 할까요? 이때 끊습니다. 백도 여기서 단수 칠 수밖에 없죠. 이때 이렇게 젖히는 수, 요 오의 수를 아시면 되겠습니다. 백이 여기서 까불다가는 죽, 다 죽습니다. 죽었죠? 까불면 안 돼요. 백도 이거 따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이렇게 해서 넘어가서 여기 있던 흑 두 돌이 살아오면서 백집이 다 없어졌습니다. 요거 딴 거, 요거 한 집 생겼습니다. 그래서 미세한 바둑이다 하면은 이렇게 오로 젖히는 수로 역전을 시킬 수 있는 실전 모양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둑 알문 좋은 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